알프스 3대 미봉 중 융프라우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알프스 3대 미봉 간의 거리는 버스로 약 3.5시간 정도 소요되며 몽블랑과 마테호른은 두 국가의 국경 부근에 있지만 융프라우는 스위스 중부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터라켄은 스위스 중부 툰 호수와 브리엔츠 호수 사이 해발 568m에 위치하며 이름 뜻 자체가 호수 사이를 의미합니다. 높이 4158m 융프라우는 알프스에서 가장 유명한 봉우리 중 하나로서 유럽의 지붕, 즉 유럽에서 가장 높은 역인 융프라우 요호역이 있고 또한 알프스에서 가장 긴 빙하인 알레치 빙하가 있으며 알프스의 3대 북벽 중 하나인 아이거가 있습니다. 트레킹은 그란델발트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아이거 글레처역에 도착하여 산악 전용 열차로 환승하여 융프라우 여호역에 도착, 융프라우와 아이거, 알레치 빙하 등을 탐방한 후 다시 역으로 내려와 뱅겐 마을까지 트레킹합니다. 트레킹 당일 숙소에서 융프라우 일출을 촬영했는데 측면이라 마테호른 일출처럼 붉은 암봉이 연출되지 않네요. 일출이 끝나자 설경 속에 스핑크스 전망대가 조망됩니다. 현재는 그란델발트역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아이거 글레처역으로 올라가고 있지만 과거에는 산악열차를 타고 올라가 시간이 많이 소요되었으며 최근 케이블카를 설치하여 빨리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란델발트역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가면서 보는 푸른 산림과 산골 마을 전경이 너무나 아름답고 낭만적으로 보입니다. 케이블카가 출발할 때 열차 선로가 위에서 보이더니 고도가 높아지자 발아래에서 까마득히 보입니다. 아이거 글레처역이 가까워지자 능선상의 청록색 폴보덴 산정호수가 조망되고 울퉁불퉁하고 빙벽으로 덮여있는 아이거 북벽이 위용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아이거 북벽은 알프스 3대 암벽 중 하나로서 코스가 아주 험하여 과거 50여 명이나 사망했으며 가장 빠른 암벽 등반 기록은 2시간 30분이 소요되었습니다. 아이거 글레처역에 도착하여 융프라우 전용 열차를 탑승하기 위하여 1층 열차 탑승선로로 이동하는데 열차 선로 구간이 아주 깔끔합니다. 화면처럼 전용 열차 터널은 아이거와 미니 암봉 밑을 거쳐 산 정상 해발 3454m 융프라우 요호역으로 올라갑니다. 이 터널은 120년 동안 인력으로 뚫었으며 전용 열차는 40분마다 운영되고 최대 300명이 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융프라우 요호역에 있는 스핑크스 전망대는 5층까지 엘리베이터가 운영되므로 내부 구조를 잘 알고 있어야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전망대 출구를 나가면 바로 백설과 어우러진 해발 4158m 융프라우가 보이고 약 30m 정도 걸어가면 스위스 국기가 펄럭이는 곳에는 인증샷하는 사람들이 북적입니다. 융프라우 반대편에는 거대한 암벽에 빙벽으로 치장한 아이거가 보이고 중간에는 백설 속에 덮여 아담하게 단장한 미니가 보입니다. 해발 4158m 융프라우 산 줄기에는 빙하를 품어낸 흔적이 역력합니다. 융프라우는 독일어로 처녀 또는 아가씨라는 뜻이며 항상 눈이 덮여 있고 고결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유지함에 따라 순수한 소녀 또는 고귀한 여인으로 표현됩니다. 아이거는 거인 또는 칼날이라는 뜻이며 암벽으로 악명이 높고 험준한 인상을 주므로 거인, 악당 또는 위협적인 존재로 묘사됩니다. 미니는 수도사라는 뜻이며 아이거가 융프라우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보호하는 존재입니다.
실제로 세 산은 동서로 일렬로 서서 난폭한 거인 아이거가 융프라우를 탐내며 접근하려고 하자 미니 수도사가 그 사이에 서서 융프라우를 보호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정상에서 남쪽을 바라보니 융프라우 정상에서 흘러내린 빙하, 즉 알프스에서 가장 긴 알레치 빙하가 끊이지 않고 백설 속에 길게 누워 끝없이 흘러가는 모습이 빙하의 신비감을 증폭시킵니다. 전망대 출입구 융프라우 요호역 간판에서는 해발 3454m, 유럽에서 가장 높은 역의 자부심을 표시한 Top of Europe의 의미를 되새겨 봅니다. 그리고 알프스에서 가장 긴 빙하인 알레치 빙하를 탐방하는데, 빙하가 긴 만큼 입구와 출구가 별도의 장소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각품들도 살아있는 듯한 독수리를 비롯하여 연주하는 모습 등 아주 정교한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어 하나라도 놓칠세라 구석구석 살펴보는 가운데 Top of Europe 글씨가 상징하는 의미를 이제야 알 것 같네요. 다양한 조각품들을 구경하고 입구와 방향이 다른 출구로 나와 정상에 올라 다시 한번 융프라우의 풍광을 굽어봅니다. 관객들이 한산해진 가운데 백설 속에서 빙하를 뿜어내는 융프라우, 거인 또는 칼날의 의미답게 괴력을 과시하는 아이거, 중앙에서 수도사 역할을 하는 미니와 길게 뻗은 알레치 빙하를 다시 한번 음미해보니 깊이가 달라지네요. 멋모르고 신기하게만 본 몽블랑의 메르드 글라스 빙하, 4000m 암봉들이 뿜어낸 마테호른의 고르너 및 테오둘 빙하, 그리고 가장 긴 알레치 빙하까지 보니 이제서야 빙하 세계를 조금 이해할 수 있네요. 산악 전용 열차를 타고 아이거 글레처 역으로 하산하여 융프라우와 아이거 빙벽을 올려보고 위에서 보지 못한 풍경을 감상합니다. 북쪽에는 트레킹할 광활한 계곡이 펼쳐져 있고 추겐산 밑에 있는 클라이네 샤인텍역과 중간에 있는 청록색의 폴보덴 호수가 빨리 내려오라고 손짓하는 듯합니다.
조금 하산하여 조망지점에서 뒤돌아보면 아이거와 미니 융프라우의 검은 암벽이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 보이고 정상의 만년설과 빙벽에서 녹은 물이 깊은 계곡으로 하얗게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신비롭게 보이던 융프라우 빙벽이 멀어지고 폴보덴 산정호수에 도착하니 이를 축하하는 듯 기차가 옆을 지나가며 기적을 울립니다. 산정호수에서 아이거와 융프라우의 모습을 조망하고 호수에 비친 모습과 비교하면서 인증샷을 남깁니다. 웅대한 계곡을 옆에 두고 이동하다 보니 어느새 클라이네 샤인텍역에 도착하여 필요한 기념품을 구입한 후 철길 및 도로를 따라 트레킹을 계속합니다. 트레킹 중 야생화 군락지를 만나 아이거 융프라우 정상에 가득한 만년설과 계곡에 만발한 야생화 군락지를 같이 보니 환상적인 풍경이 만들어지고 때마침 노란색 산악열차까지 겹치니 더욱 낭만적으로 느껴집니다. 아이거 글레체역과 멀어지면서 아이거와 융프라우의 정상 설경이 더욱 잘 조망됩니다. 야생화 만발한 곳에서 소들이 종소리를 울리며 풀을 뜯고 있는 모습이 더욱 낭만적으로 보입니다. 최초 산악열차 탑승역을 통과하여 벵겐역까지 트레킹을 연장하였는데 길가에는 모두 야생화가 만발하였고 광활한 목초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우측 산들의 멋진 기암괴석과 화면에서만 보았던 개미집도 구경하다 보니 산악열차가 지나가는 곳 아래에 벵겐 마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산길이 광활한 목초지라 아름답고 목가적인 전원지역 풍경과 주변 고산의 멋진 설경과 깊은 계곡을 감상하다 보니 어느덧 벵겐 마을에 도착합니다. 알프스 3대 비봉 트레킹을 통해서 알프스는 열차가 주 교통수단이라는 것을 실감하면서 라우터브루넨으로 가는 열차를 타고 하산함으로써 융프라우의 트레킹을 마칩니다. 인터라켄 융프라우 트레킹에 참고되시길 바랍니다.